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여러분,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갑자기 혀를 뒤로 여러 번 굴려가지고 하는 방언만 내는 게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뭐예요? 내가 말하게 하심을 따라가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함이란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움직이고 싶어하는 상태. 그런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내가 이전에 얘기하고 싶었던 내 고집이나 아집을 내려놓고 이제부터 하나님이 말하고자 하는 게, 내 삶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게 무엇인가, 나의 교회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궁금해하는 상태. 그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한 상태라는 것입니다.